반갑습니다. 하늘양식입니다. 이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 열 가지 품종인데요. 어, 종자들이 아주 괜찮으면서 저렴하게 책정을 했어요. 음, 보시고 필요한 개체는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엽성의 삼반호입니다. 전에 뒷대 한초 판매를 했고, 음, 안 준다는 거 어, 억지로 빼도, 뺏어오다시피 해서 가져온 품종이에요. 한쪽에 신화 하나고 비싸게 불렀던 단초죠. 삼만호가 다 들어있죠. 이게 중투로 터지면 엄청날 텐데. 자, 이런 모습인데 신화가 삼반호식으로 삼반 이제 이런 식으로 터져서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자, 이런 상태에서 어, 제대로만 중투로만 터지면 좋은데, 어, 그거는 이제 난초의 마음인데 엽성이 너무 좋아요. 정말 나무랄 데 없는 그런 엽성입니다. 아주 비싸게 불렀고 안 준다는 거 억지로 뺏어오다시피 했던 그런 한 품종인데, 하여튼 가격도 만만치는 않아요. 음, 이렇게. 자, 이거 삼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삼십만 원 책정했고, 이런 모습 신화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십이에 일 점 영입니다. 십이에 일 점 영이고 가격은 삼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이게 딱 하나 남은 그런 품종입니다. 좋죠? 아주 변이 좋아요. 여러 촉 되면 상당하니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삼십만 원. 이도 좋아요. 자, 일 번. 이렇게. 자, 이런 모습. 자, 일 번 뿌렸습니다. 이건 판매 안 되면 배양할 거예요. 자, 일 번. 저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번입니다. 장단엽의 반성. 어, 촉수는 세 촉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영 점 칠오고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을 했거든요. 어, 배양했던 난초인데 아주, 음, 상당히 서반성으로, 음, 종자가 상당히 이쁜 품종입니다. 엽성이 아주 좋죠. 연육의 그런 모습에 이런 모습들 반들이 깔려있는 그런 개체고요. 엄청나게 두꺼워요. 엽육이 상당히 두꺼운 그런 품종입니다. 이런 모습들.
아주 두꺼워요. 반들이 다 깔려있는 그런 개체고요. 어, 세촉입니다. 세촉. 어, 배양한 지가 좀 됐는데 안 주려고 했던 품종이에요. 이것도 물론 가격도 있었던 그런 품종이고 있던 품종인데, 어, 그때보다는 좀 더 덜해요. 지금은. 그때는 그래도 아주 더욱더 좋았거든요. 상당히 좋았는데 지금은 좀 덜한 상태입니다. 십오에 영 점 칠오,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 십오만 원 책정을 했어요. 이런 개체들은 묵혀두면은 반드시 답이 나오는 그런 개체예요. 자, 이 번 종자는 좋습니다. 이 번 뿌리입니다. 자, 신화 나오고 있고요. 자, 뿌리 벌브 있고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이런 모습. 자, 환호성이에요. 한 번 더 올리는데요. 어, 칠 센티미터 영 점 삼, 영 점 삼오 이렇게 나옵니다. 어, 이제 현재 금계로 터져 있는 상태고요. 환호성 종자목 하세요. 십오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에 영 점 삼, 이 정도면 십오만 원이면 엄청나게, 엄청나게는 아니죠. 뭐 저렴하게 책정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환호성 종자하시라고 소개합니다. 이런 모습들 금계로 터진 상태죠. 어, 이렇게 환호성 작지만은 종자하세요. 십오만 원 책정합니다. 삼 번 환호성이었어요. 일부 있고요. 자, 뿌리 세 가닥에 자마 하나 이렇게 하얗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한 개인가 두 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는, 어, 잘 배양만 하시면 됩니다. 종자하세요. 전면 삼반이에요. 전면 삼반, 단엽변의 전면 삼반. 촉수는 세 촉입니다. 어, 발전을 많이 했어요. 변이나 이런 것들이 어, 이렇게 이게 전진촉입니다. 변은 이제 전면으로, 어, 중요한 거는 이게 소멸 안 돼요. 소멸 안 되고 그대로 무늬가 전면 삼반으로 남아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변도 많이 근데 발전을 했어요. 변도 이게 전진촉인데 발전을 많이 한 상태예요. 이렇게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어, 세축에 구 센티미터 영 점 칠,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십만 원 저렴하게 책정을 했다고 보는데요. 종자는 좋아요. 변도 좋고, 어, 종자가 좋은 그런 품종의, 어, 전면 삼반, 음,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아주 변도 좋아요. 후육의 그런 개체입니다. 후육의 개체고. 자, 사 번 세촉에 십만 원 책정을 해봅니다. 한쪽 이렇게 해서도 상당히 괜찮아요.
좋은 품종입니다. 육성도 좋고. 뿌리는 자, 이 정도 탄화에 있어서 코, 이제 코리스 발라놓은 상태고요. 자, 이대로 배양하시면 돼요. 자, 뿌리는 이 정도. 작은 거 이제 이렇게 내리고 있죠. 뿌리 내리고 있고, 내리고 있기 때문에 배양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하기 때문에. 어, 황화 귀부인 명명품이에요. 귀부인 꽃이 그냥 대충 이렇게 놔뒀는데도 어, 황, 황화가 이렇게 색깔 있죠. 색깔이 있는 황화 귀부인입니다. 꽃대는 한 대고요. 촉수는 다섯 촉, 네 촉, 하나, 둘, 셋, 네 촉, 네 촉. 이십 센티미터에 일 점 영, 이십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한 대라 좀 아쉽죠? 근데 어, 그냥 놔뒀는데도 어, 새끼 이렇게 보여지죠. 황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화형도 괜찮고, 음, 이제 어, 이런 모습들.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칠만 원. 황화 귀부인 명명품 네, 어, 네 촉에 어, 이십에 일 점 영 저렴하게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칠만 원. 황화 다 보여요. 색감이, 색감이 다 보이죠? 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뭐 수태 처리나 뭐 그런 것도 없이 약간만 덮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나온 개체예요. 이쁘게 나오죠? 나오고 있죠. 색감이. 여튼 오 번입니다. 칠만 원. 뿌리는 좋습니다. 이렇게 뿌리는 나무랄 데 없이 좋아요. 입니다. 산채 출발 입변 삼 반인데요. 이게 진청의 입엽성이고요. 어, 변도 후익의 그런 개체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 책정을 했거든요. 네 촉이고 산채 출발이라 어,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팔에서 한 구 센티미터 이 정도 나오고요. 어, 넓이는 영 점 오육, 영 점 육 이렇게 나옵니다. 현재는 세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 어, 세력만 제대로 받는다고 하면은, 어, 상당히 종자성이 좋은 그런 품종이 아닌가 싶어요. 입엽성의 시커먼 난초의 이런 모습들입니다. 삼 반이 어, 세력, 이게 제대로만 탄력 받으면 아주 이쁜 품종이 될 그런 품종 난초예요. 모습들 변이 좋아요. 변이 좋고. 자, 이게 전진촉인데 전진촉 이렇게 삼 반이 들어있고요. 어, 진청의 시커먼 난초의 이런 모습입니다. 제대로만 배양하면은 이게 좀 이제 뭐 염이 졌는데, 이런데 보면은 염이가 안 졌죠. 어, 그러니까 염이 지는 난초는 아닌 걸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딱히 이게 이렇게 나와서 좀 아쉽지만은 아주 종자는 괜찮은 그런 품종입니다. 여튼 칠만 원 책정했어요. 자, 칠 번, 아, 육 번 산치 출발의 입변 삼 반입니다. 뭐 이 정도고요. 뭐 탄화 좀 있는데 산치 출발이에요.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어, 정확하게 상체 그 출발이고, 자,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칠만 원 입니다. 칠 번 이게 어, 삼 반 호복륜인데 어, 백이에요. 백. 어, 이제 삼 반 복륜에서 어, 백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어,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호복으로 들어있는 개체. 설백입니다. 어? 세척으로 보고 칠만 원 책정했어요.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오오 이렇게 나옵니다. 종자가 괜찮아요. 음, 괜찮고 배양해 볼 만한 그런 품종입니다. 백이에요. 주백 아니고 백. 설백에 삼 반 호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그런 개체. 칠만 원 책정합니다. 이렇게 괜찮습니다. 뿌리. 입변의 서반, 어, 입변의 서반인데요. 촉수는 네 촉이고요. 요걸 한 번만 서로 보이고 나머지는 이제 판매 안 되면은 제가 배양에 들어갈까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어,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거든요. 무명인데 아주 종자가 좋은 것 같아요. 진청의 변의 마무리나 이런 것들이 후육의 그런 개체로서 어, 특히나 소멸이 안 되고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품종이거든요. 어, 무명치고는 아주 서반치고는 상당히 그래도 에이스에 A급에 가까운 무명의 서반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고민을 좀 했습니다. 어, 가격은 이십만 원 책정을 했지만은 물론 비쌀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종자성으로 보면은 저렴할 수도 있는데 어, 좀 더 저는 더 높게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 가격을 이십만 원 우선은 책정을 했어요. 진청의 모습이고 변 마무리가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제대로만 배양해서 어, 꽃도 기대할 수 있고, 이 부분 넓이는 영 점 칠 정도 나오는데요. 어, 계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게 전진촉인데요. 전진촉의 모습이 아주 이쁘게 잘 나와 있죠. 이런 모습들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꽃도 기대할 수 있고요. 어, 서반치고는 화려하지만은 좀 지저분하죠. 서반치고는 화려한 모습도 있지만 지저분한 이런 모습들이 홍화가 많이 핍니다. 대체적으로. 근데 청이 너무 좋기 때문에 변만 좀 더 넓어지고 뭐 한다고 하면은 아주 꽃만 제대로만 홍화로 받쳐준다고 하면은 상당히 어, 명품의 그런 품종이 아닐까 싶어요. 하여튼 내촉에 십이 센티미터 영 점 칠 나오고요. 가격은 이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이건 한 번만 서로 보이고 안 되면은 판, 어, 배양을 할 겁니다. 자, 하여튼 종자는 좋은 품종에 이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하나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나오고 뿌리 이 정도로 괜찮습니다. 자, 뿌리 하얀 거는 순간 접착제 어, 붙이면 딱 발라버리면 하얗게 이렇게 분주하면서, 그러니까 띈 거예요. 띄면서 바로 순식간에 어, 균을 차단하기 위해서 딱 하면 저렇게 됩니다. 비추천이죠. 물론 뭐 지장은 없는데 좀 보기가 좀 지저분하죠. 하여튼 이 정도. 삼 반 호예요. 네 촉이고요. 음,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칠 나옵니다. 아, 독특해요. 삼 반도 들어있으면서 어, 이렇게 삼 반과 삼 반 호가 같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거든요. 이렇게. 어, 가격은 칠만 원 책정했어요. 칠만 원 책정했고, 한번 잘 한번 입엽성이고, 삼 반이 그렇게 많이 소멸이 안 되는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개체예요. 약하지만은 문제는 약하지만 이렇게 삼 반 호들이 깔짝깔짝 전체적으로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하여튼 종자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하여튼 입엽성에 딱 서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어, 저렴하게 나름대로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삼 반호 네 촉 십이에 영 점 칠. 자, 뿌리가 특이하게 진짜 가느다래요. 어, 이런 가느다란 품종이 있죠. 어, 정일품. 어, 그 정도로 가느다래요. 어, 자, 이 정도. 뿌리는 뭐 가닥수는 많고 깨끗합니다. 나름대로. 입니다. 단엽 세 촉짜리에요. 십 센티미터에 영 점 구 나옵니다. 십에 영 점 구 나오고 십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벌브도 있고요. 세 촉이고. 자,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민단엽으로 보시면 되죠. 약하지만은 잔나사가 그래도 깔려있는 그런 개체에, 근데 민단엽으로 보시면 되고요. 변이나 이런 것들 아주 좋습니다. 꽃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개체고요. 오가져 있는 모습들. 그래서 이게 전진인데요. 전진 쪽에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네, 이런 모습들. 이렇게 어, 세 촉에 십삼만 원, 어, 나름대로 저렴하게 책정을 해봅니다. 이런 모습들. 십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일 점 영까지 나와요. 영 점 구에서 일 점 영까지 나오고, 자, 이렇게 단엽으로 벌브도 있고 세 촉입니다. 어, 십삼만 원 마지막으로 책정해 봅니다. 단엽. 종자 좋아요. 꽃도 기대할 수 있고, 이는 괜찮고요. 자마도 하나 하얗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이런 모습들 뿌리 괜찮습니다.